안녕하세요. 양평 생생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토지는 육 번 국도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위치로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토지 앞으로는 국유지 하천이, 토지 뒤로는 국유지 임야가 서로 맞닿아 있는 토지로 전원주택지로는 물론 민박지 또는 뭐 소규모 야영장으로 사용하기에도 좋겠습니다. 여기는 양평군 청운면 삼성리고요. 서울에서 들어오시면 용문역 기준으로 십 분만 더 투자하시면 되는 위치입니다. 토지 앞으로 국유지 하천을 접하고 있는데 여기 하천 쪽을 바라보고 건축을 하신다면 남향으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현황은 밭으로 사용 중이고요. 보시다시피 바닥 현재 평탄한 상태입니다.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으로 잠실역 기준으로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국도에서 진입성도 좋은 토지입니다. 북쪽으로는 국유지 임야가, 남쪽으로는 국유지 하천을 접하고 있고 하천을 바라보며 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칠백구십칠 평의 토지, 매매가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원주택지로는 물론 민박 또는 소규모 야영장으로 좋을 듯한 토지. 궁금한 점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 생생부동산이었습니다.